<laughs> 저번 회차 때 엄청 뻘짓을 했는데 그것 때문에 나도 엄청 플레이하기 싫었어. 사실 너무 처절했어. 어? 뭐야, 쟤네도 어디서 나타났대? 바바스 가라! 아, 바바스와 함께라면 너무나도 평온하다. 그래, 나 아무것도 안 해도 되겠는데? 이 정도면 완전 사기 아니야, 사기? 야, 바바스 그리고 은근히 딜 잘 들어가. 나 아무것도 안 했어. 편지. 먹을 거, 먹을 거. 응? 뭐야? 야, 아직 안 죽었어? 얘 이거 기절한 거지, 이거? 내가 호의 저 세상으로 보내주마. 나 엄청, 엄청 추워. 몸에 서리 꼈어. 야, 보통 몸에 서리 낄 정도면 이미 굉장히 위험한 거 아니야? 얼른 따뜻한 곳으로 갑시다. 너무너무 추워요. 아니야, 나 이거 내가 기억하기로는 동상 걸려서 쓰러지면은 그대로 죽게끔 되어 있어. 그래서 진짜로 조심해야 돼요. 막 무턱대고 이 차림새로 눈밭에 갔다가는 그냥 얼음으로 발견될 거예요, 나중에. 이제 바바스도 있어가지고 드디어 구하러 갈 수 있어. 레이자 내가 저번에 못 구해가지고 <laughs> 되게 통곡을 하면서 나왔는데 너무 약해 빠져가지고 내가 애낄 딸내미였으면 바카림에서 굴리지 않았을 거라고? 얘는 제 딸내미가 아니에요. 제 분신이에요, 분신. 롤플레잉 게임의 그 어원을 알고 계십니까? 저는 이 사람이 된 거예요. 그게 롤플레잉 게임이지. 그리고 험하게 안 굴렸어. 나 한 번도 아직까지 처녀를 잃은 적이 없습니다. 뭐야 이거. 굉장히 위험한 곳에 박혔는데 얼음이? 고드름 하나씩 다 달고 다니네. 바바스가 진짜 와, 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자, 이대로 우리 그냥 바로 직행하러 갑시다. 흑마법사를 때려눕히러. 우리 너굴찡을 잠깐 소환할게요. <laughs> 아니 무슨 욕망이에요, 욕망은. 그런 거 아니에요. 제가 그 음모 작업을 좀 했어요. 되게 귀여워 보이는 게 몇 개 보여가지고 너굴찡 있으니까 괜찮아. 네, 음모예요, 음모. 이게 어두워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되게 수북해졌어. <laughs> <laughs> 마음에 들어. 왜 내 웃음소리가 어때서? 하트 모양 있어요. 하트 모양 작업했어. 하트 모양 있어가지고 하트 모양도 했어요. 귀엽더라고. 아, 웃기네 진짜. 엘프도. 여기서 일단 세이브를 하고. 아, 맞다. 내가 지금 이거를 킨지 되게 오래, 오케이, 이게 돼 있고, 너무 간만에 켜가지고 또 방송사고 나면 좀 곤란하잖아? 그래서 이거 꺼져 있고, 똥오줌 모드 <laughs> 꺼져 있는지 확인해야 돼. Disable PMP, Disable PMP. 오케이, 됐어. 갑시다. 모든 게 안전해. 모든 게 제대로 되어가고 있어. 아, 브리트신 길목 이동. 저기로 가야 되거든? 어차피 강을 건너긴 해야 되네. 근데 그대로 강 건너면은 또 추워가지고 벌벌 떨 수 있거든? 아, 그런가? 제일 가까운 문이라서 그렇다고? 나 떨어질 것 같아. 조심해서 가. 근데 가슴이 너무 커가지고 다리가 안 보여. 그냥 가. 가슴이 큰 게 그렇게 좋진 않네. 그리고 예전에 아니세가 점령하던 오두막, 거기 가면 이제 오크들이 있어요. 여러분들은 이 오크들에게서 매우 유용한 아이템들을 얻으실 수 있는데, 그거는 제가 여기서는 보여드리지 않을 겁니다. <laughs> 꼭 굳이 막 그렇게 저 후원에 매달리지 않으셔도 돼요. <laughs> 저야 감사하긴 하지만 돈이 없으시면 안 하시는 게 맞습니다, 여러분들. 아, 맞다. 지금 목마른가 봐. Hungry, thirsty. 물, boiled water. <laughs> 아니야, 딜도 정도 정조대 아니, 그런 거 아니고, 근데 욕망의 수정이었나? 욕망의 뭐, 아, 잠깐만, 저거 호니. 쟤는 괜찮아. 바바스 미안. 쟤는 괜찮아. 쟤는 해칠 수 있어. 쏘라! 얘가 horny가 한국말로 발정난이라는 뜻이거든? 그래서 발정난 애들은 나한테 데미지 그렇게 많이 안 들어와. 대신에 내 옷이 벗겨져. 근데 바바스가 함께라면은 그런 걱정은 할 필요가 없어.
<laughs> 개꿀이죠? 나 근데 방패 어디 갔냐? 왜 방패 안 끼고 있어? 이상하네. 아, 맞다, 맞다. 그리고 또, 왜 이렇게 말해줄 게 많냐? 그리고 이번에 좀 바꾼 건데, 원래는 지금 여기 설명서에는 그대로 그냥 적혀있긴 할 건데, 잠깐만. 어딨냐? Sneak. 아, 여기 있다. 원래 sneak에서, 이거 있잖아요. 당신의 가슴 사이즈가 무기 공격 속도에 덜 영향을 줍니다. 이게 원래는 은신술에 있었잖아. 근데 이거는 내가 시간이 없었어가지고 저렇게 놔둔 거였고, 이제는 이제 다음 패치 때는 그 각 무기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두손검이면 두손검, 한손검이면 한손검, 그리고 궁수면 궁수. 그렇게 해가지고 따로 이렇게 놔뒀거든? Adaptable Breast라고. 그래서 각자 퍽을 투자를 해주셔야 돼요. 저기 이제 은신에서 다 빠져나가, 여기로. 그래서 내가 여기서 활을 투자를 하더라도 한손검이 빨라지는 건 아니야. 한손검에서는 또 한손검에 이게 있어. 두손검은 또 따로 있어요. 이렇게. 나도 내가 왜 이렇게까지 하나 좀 싶은데 그냥 그게 고증이 맞으니까 그냥 했어요. <laughs> 늑대. 댕댕이와 댕댕이의 싸움. 하지만 얘네들은 가짜 댕댕이고요. 나에겐 진짜 찐 댕댕이가 있어요. 나에겐 댕댕이 친구가 있답니다. 잠깐만. 일단 세이브.
시체에서 아이템을 루팅하면 제 가방으로 들어왔다가 다시 시체로 돌아가요.
에잉? 그런 경우가 있나? 그런 경우는 나 처음 들어보는데, 어떤 뭐 특정 시체 레퍼런스가 있나? 맞아요, 맞아요. 그거에 모드가 있는데, 잠깐만, 잠깐만, 여러분들 죄송해요. 이거는 알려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 이거 넣긴 했는데 진짜 모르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어딨냐? Is not your armor 이거 있잖아요. 이거 모르시는 분들은 쓰지 마세요. 이거는 무조건 해제해주세요. 왜냐면 이게 무슨 모드냐면은 내가 성별, 그 다음에 무게, 키, 뭐 이런 것도 다 따져가지고 나랑 조건이 안 맞는 방어구는 내가 루팅이 안 되게끔 막는 하드코어 모드 중에 하나예요. 근데 이거는 내가 봤을 때 글쎄 꼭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나? 뭐 나도 이 모드의 의도는 알겠어. 근데 뭐 내 타입은 아니에요. 물론 이제 현실 고증이 맞으려면은 저 모드처럼 저렇게 아예 looting을 못하게끔 막는 방법밖에는 없어요. 사실은. 왜냐면 looting한 이후에는 이미 그 아이템이 그 뭐 키나 무게나 그런 거 따지지 않고 그냥 그 아이템 단일화 돼가지고 그냥 코드만 있는 거잖아. 근데 그런 상태에서는 내가 그냥 입을 수 있으니까 그냥 넣긴 했는데, 혹시 몰라서 넣긴 했는데 평소에는 별로 안 쓰는 모드 중에 하나예요. 여기 레벨 50짜리 있어요.
천 신발을 벗기려고 했는데 안 벗겨져서 질문드렸던 거예요. 감사합니다.
아, 저야 감사합니다. 돈에 감사해요. 이거 헤어 너무 마음에 든다. 승부먼트도 마음에 든다. 얘들아, 가서 싸워! 너희들만 믿겠어. 네, 툴리우스 헤어팩 맞아요. 얘들 왜 이렇게 못 싸워? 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우리 댕댕이. 얘 뭐야, 얘는 뭐야? 해골전사? 나 가슴 너무 커가지고 공격속도 너무 느려. 어! 아니야, 이번엔 잘할 수 있어. 내가 엄청 방심해서 그래. 지금 대화하느라고 <laughs> 방심해서 그렇지 별거 아니에요. 레벨 50 따위. 아, 내가 지금 얘 미드에 좀 시선이 뺏겨가지고 방심했어요. 죄송합니다. 사정거리가 안다. 아, 내가 이거 패치했구나. 사정거리 내가 줄였어, 내가. 지금 얘네들 체력 딸리는 거 봐. 레이하고 페인달. 개쩔어. 제가 막 자기 치유도 해요. 악마 숭배자 문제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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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해가 진짜 이상한 갈증을 느낀다? 나 뱀파이어 걸렸나? 질병? 언제 걸렸지? 쟤 방어 바뀌었어. 오, 이기겠는데? 역시 바바스 짱이네. 바바스가 짱이야. 다 끝났니, 얘들아? 다 끝났구나. 역시 너희들이 최고야. 나 댕댕아 나중에 가서 밥 줄게. 맛있는 거 줄게. 잘 써줬어. 허. 예. 아직도 남아있었네, 잔당들이. 내가 이거 바카림 엄청 쉽게 플레이하는 방법 알려줄까요? 내가 이거 알거든?
개쩔죠, 여러분. 레벨 50짜리 별거 아니야? 어? 죽어라! 레벨 50짜리. 감히 스켈레톤 주제 무슨 레벨 50이야. 너희들한테 과분해. 꺼져. <laughs> 아, 이거 다시는 안 쓸게요. 이거 그냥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려고 한 것 뿐이에요. 멍! 라쿤! 라쿤찡 도와줘. 너밖에 믿을 게 없다. 너글맨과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 노란 딱지 따위.
Yes?
안 돼! <laughs> 정신 차려! 안 입어. 옷 입는 선택지가 안 나오네? 야, 그리고 너 왜 목선 왜 이래? 뭐지, 목선? 얼굴 텍스처 내가 설정 안 해줬나? 아, 내가 설정 안 해줬나 보다. 얼굴, 얘, 제 레이자, 제 얼굴만큼이나 거기도 되게 귀여워요. 근데 그거 설정을 바꾼다고 해서 그렇게 투명하게 되는 건가?
Need something?
아닐 텐데? 잘 모르겠다. 난 그런 경우를 지금 처음 들어보거든요? 오히려? 지구력 증가? 이거는 뭐냐? 이거는 왜 여기에 천으로 바꾸고 세팅도 가보서 그게 SE에서도 아니 근데 그게 armor add-on하고 아머하고 둘 다 바꾸는 게 일단 이론상으로는 맞는데 적어도 제가 레전더리 에디션에서는 그거를 두 개를 일치시키지 않고 그냥 아머에서만 제가 바꾼다고 해서 뭐 문제가 생기거나 그런 건 하나도 없었거든요. 그리고 원래 아머 애드온에 있는 거는 사실 더미 데이터라고 해가지고 아무런 의미가 없어. 근데 모르겠다. SE 와가지고 그게 어떻게 작용하는지 그것도 꼭 일치시켜줘야 되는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아머 애드온 그거 신경 안 써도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 나는. 투명하게 나오는 거는 다른 이유인데, 그거는 body morph 문제인데 거의 무조건. 그러면 그거는 그 옷의 property를 그 뭐라 해야 되냐, 옷의 기본 설정을 바꾼다고 해서 그렇게 되는 건 아닐 거예요. 그게 원인일 수는 없어.
레이저 쟤 어떡하냐? 쟤 계속 나찬데 근데? 쟤 옷 입을 생각을 안 해. 잠깐만, 너굴맨 다시 소환. 너굴맨. 레이자.
Need something?
자, 이제 무사하니 먼저 도망가세요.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리버우드 여관에 가서 몸을 피하고 있겠어요. 그래, 얼른 가렴. 그래서 옷이라도 좀 빌려달라고 말을 하지. 너무 부끄러움이 많네. 아니면 수치심이 없는 건가? <laughs> 진짜 그 자체 노출증 환자였어. 나 그거 한번 해보고 싶어. 자, 여기 지금 엄청 어두우니까 제가 여기서 점프하면은 텔레포트 할 수 있거든요. 제 집 앞으로 바로 텔레포트 해볼게요. 뿅. 텔레포트 했어요. 아, 텔레 압수야. 나 안 늙었어. 여기 되게 예쁜 거 많어. 흉부 보호대. 예쁘다. 마음에 든다. 이게 파츠형 갑옷이 진짜 엄청 예뻐요. 다른 방어구도 되게 많긴 한데 지금은 내가 이런 거에 지금 뭐랄까 사치를 부릴 여유가 없어. 그래서 비키니 방어가 되게 괜찮은 게 이속이 그렇게 안 느려져요. 이 정도 그 노출이 있는 옷은 그래도 이속이 되게 평상시와는 그렇게 다를 바 없어. 그래서 난이도가 많이 좋아요. 내려가요. 대신에 이제 데미지를 받게 되면 추가로 들어온다는 거. 이제야 할맛 난다. 그래, 이래야 스카이림이지. 이래야 모험이지. 뭐, 도망자?
Take this and hold on to it. I'll be back for it later. I'll pay you good. Don't lose it.
진정해, 진정해. 춤추지 말고. 어차피 내가 마을에 가면 쟤도 알아서 마을에 오겠지? 근데 아까 전에 받은 게 뭐냐? 아, 이거냐? 쓰레기네, 쓰레기. 저거 하나 훔치려고 목숨을 걸었던 거였어?